안돼 모드를 사람은... 어, 마이크 써. 안 돼요, 아 혼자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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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혼자야? <왜>? 내가 이번에 <laughs> 이번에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거야. 어디에 뭐해? 어제 빨리 와. <laughs> 어? 누가 부른 거 같은데? 누구지? <laughs> 뭐라얘기해길 애들이 한번도 안와 아니 누구신데 자꾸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거예요아 됐고 빨리, 빨리 가서 애들 데려와 빨리 아니 누구시냐고요 아, 야, 아, 아, 와서, 빨리 데려 데려와 아 누구냐구요 내 사랑 MC 이사명입니다 나! 맞아 이사명이야! 나 예수님이니까 가서 빨리 데려야 빨리와 예수님이 오셨어 빨리 오라고 다 봤어? 크리스마스는 교회 빠지고 딴데 가면 은돼요 <laughs> 여러분 안돼요? 안돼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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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요 네, 안돼요 안돼요 안되지? 우리, 얘들아 우리 예수님을 위해 찬송을 불러 드리는 게 어떨까? 좋아 좋아요 안돼 귀찮고. 선생주 예수 사랑 기쁨 그거밖에 더 있겠어? 좋아